구독, 좋아요 안 누르면 옷 더럽힌다.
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
도망
오늘의 전설의 게임은 바로 녹피스입니다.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? 바로 시작해봅시다, 선생님들. 야, 너 칼 어디서 샀나, 그거는? 어,
이거 칼 여기.
뭐야? 햄찌, 뭐, 그 뭔데? 어, 뭐야? 무슨 스킨인데, 그거?
배리어 펀치!
어? 베리어 펀치? 야, 나 이거 열매 주웠어, 이거.
어, 폭이네요.
이거 먹어볼 사람?
왜요?
오케이? 너 이거 먹어봐. 어, 야, 이거 음식 개 빨리 먹네?
어 어 이거 스핀 스핀. 어 개꿀 이동기.
어?
어, 쉣! <laughs>
어.
야, 이씨!
어. <laughs>
어?
뭐야? 야, 좋은 거 얻었네?
폭폭이 줄 알았
뭐야.
이건 뭐야?
어,
이, 이거 고양이 그거 아이가?
뭐야?
야, 이번에 킹피 그거잖아.
왜?
그 업데이트 그, 그 스포. 고양이 이거잖아.
<laughs>
맞지?
아,
어?
예.
그렇네.
뭐야 이거.
그렇네? 야, 바다야. 내 수영 많이 너무 많이 잘하는데? 배 개 많은데, 여기? 배 아무거나 타고 가면 되나? 룰룰룰 간다. 야, 배 깔아앉으려 하는데요? 타이타닉 될 것 같은데?
아, 있다. 어, 뭐, 뭐, 뭐야, 뭐야.
어, 뭐야? 야, 타이타닉 될 것 같은데요?
어 잠시만요.
잠시만요.
살려주세요.
야, 저기 배가 하나 있다. 저 배 갈아, 갈아타자.
아, 씨.
<laughs>
야, 이 빙신 같은 배 갈아타자, 이거.
이건 핏불님이 운전을 더럽게 못하기 때문에 배가 가라앉은 거예요.
뭐요? 야, 니가 운전해봐.
오케이? 레벨 제한 때문에 안 돼.
야, 좀, 야, 저, 야, 또 갈아앉는다, 이거.
<laughs>
야, 이씨, 배가 왜 이러네, 이거.
아저씨 때문에 말했어.
야, 그래도, 야, 그래도 이거 섬, 섬이 왔다. 이 섬 무슨 섬이지? 야, 털어, 빨리 이거.
아저씨 핏불 해적이다, 씨. 저봐.
야, 방금 정말 핵쟁이야, 이거.
어?
뭐요?
야, 핵쟁이 맞지, 방금?
어디 도
못 봤는데?
봐봐. 야, 순식간에, 저, 저, 봐봐. 저 핵쟁이지, 봐봐.
어, 해킹인데요?
어디 있는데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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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쟁이, 이 새끼.
어디 오 예. 핵쟁이다 핵쟁이.
야, 핵쟁이, 핵쟁이 발견했어. 야, 핵쟁이 아이디 발견해라.
핵쟁이다 핵쟁이.
저 아이디 뭐야?
봐봐.
여기 뭐 근처에 있었는데.
해킹이 시...
야, 핵쟁이 그거다, 이거.
오, 핵! 오, 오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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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아이.
그거, 어, 엘 아이 엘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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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.
저주 육육육육.
엘아이, 엘아이.
어, 나 죽어요, 선생님. 야, 야, 이거 와갖고 핵쟁이를 발견하네.
와, 영상.
<laughs>
와, 해킹 영상.
야, 근데 핵쟁이가, 야, 핵 쓰면 그렇게 좋은 건, 야, 핵쟁이 여기 있다.
갓겜.
야, 사라졌다, 씨.
핵 순간이동하면서 잡고 있나봐요.
아, 야, 핵을 쓰는 이유가 따로 있네. 핵 개 좋네.
어, 어디로 가요, 그럼?
꼴린 대로.
어 어 어 뭐야?
이 아저씨 고장냈다!
<laughs>
야, 이씨.
이거 아저씨 고장냈어. 봐, 내가 운전하면 잘한다니까?
보자, 보자, 보자.
이 핏불 아저씨가 핏불 아저씨가 운전하니까 문제야, 배가. 아, 핏불 아저씨 잘못했네.
야, 비켜봐. 내가 운전해볼게. 야, 여태까지 있던 그 배들이 문제였네. 야, 지금 내, 내가 가도 아무렇지도 않잖아.
아, 좀만 기다려봐요.
좀, 야, 뻘짓 하지 마, 임마. <laughs> 야, 뻘짓 하지 말라, 임마, 이 새끼야.
아! 아, 진짜.
야, 백가를 안 된다고.
이 때문이다.
야, 이거 원피스 게임이야. 이거 뭐 타이타닉 게임이고. 어, 잠시만. 야, 야, 저, 야, 그거 발견했어. 어, 뭐야?
오, 아이가 기대됩니다.
우와!
오 뭐야. 오 뭐야.
오, 오, 오,
우와!
우와.
오, 날아간다.
네, 보안, 어?
여기 개멋있다. 따라가자.
뭐 요루 있다.
뭐로?
우와. 오. 야야야야야.
아, 스킬 좀 보여주세요. 스킬 플리즈.
야, 쳐보자, 쳐보자. 아, 야야야야야야, 저 죽인다. 저 죽어버렸어. 스킬 치다가 죽어버렸어. 씨. 헤이. 저 새끼 죽여볼까?
예.
어, 스킬을 못 쓰나?
야, 저 새끼 죽여보자. 요루 죽여. 야, 요루, 요루 죽여.
레벨이 안 되는데.
예 빙 빙글빙글.
어? 죽였네.
어? 봤지?
겁나 센
나 이렇게 강한 거 봤지?
<laughs>
펀치.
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.
네?
야, 이거 생각보다 이제 재밌을 것 같긴 한데, 이거 열매 퀄리티가 아까 잠시 봤었는데 좋긴 좋은데, 이 게임 어떻게, 어떻게 될까?
이
병맛으로 끝날까? 아니면 계속 이어질까?
할 것 같아요.
운영자가 업데이트 잘하면 되겠죠?
네 어떻게 하면.
그리고 업데이트만 잘하면 잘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자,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. 아이씨, 뭐야! 안녕! 야, 죽인다, 나 죽인다!